흑사병 걸려서 뒤질 수도 있으니까.
야, 벙커는 흑사병 안 걸리지? 건물 판정이라서.
건물이니까 안 걸리지. 대신 뿌리 들면 걸린다.
아, 그러면
뿌리 들면 유닛 판정이기 때문에.
뿌리 든 상태에서 걸려서 뿌리 박으면 어떻게 되는데?
그건 나도 몰라.
아,
뭐 뿌리 박으면 어차피 피해 회복이 엄청 빠르니까 뭐 피가 회복되지 않겠나? 깎이는 것보다.
글쎄.
나도 잘 몰라.
아무튼 나는 벙커만 받겠다.
근데 뭐 벙커만 열심히 박으면 된다.
야, 그래가지고 오늘 맞았는데 뭐 그 무슨 그거 있나? 자각 증상 있나?
아니야, 아무것도 없다.
보급품이 더 필요하다고 한다.
다행이네. 그건 다행이네 진짜.
멀쩡한디?
그러니까 멀쩡하니까
응,
우리가 상급 기관이다.
다행이라고.
이 행성은 지금 큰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 감염이 퍼지는 날엔 행성 거주민 전체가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아, 그러니까 이거는 그
전멸할 거예요. 우리가 막아야 합니다.
피할 수
한
밤에 움직이는 건 위험합니다.
없다면 즐겨라.
멀티가 없네.
하지만 다행히도 낮이 되면 감염체들은
없지. 음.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녹아버리죠. 해가 뜨면 나가서 놈들의 구조물을 불태우세요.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우리가 상급 기관이다.
와, 멩스크 진짜 오랜만에 한다.
응, 좋네.
나한테 불만 있나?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도 스투코프 오랜만에 한다.
누가 보급품과 화력은 비례한다고. 옳든 간단해. 알아서 하라고. 하고 난 배신자가 아니야. 훌.
얘는 매- 그 가스 두 개만 있으면 될라나?
이 총 팔아버릴까.
어, 두 개만 해도 세 개 지을 필요도 없다.
세 개까지 그러니까 어, 세 개까지 지을 필요 없지?
두 개만 해도 충분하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음.
느낌이 우리가 상급 기관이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나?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 속도 강이라서 엄청 빨리 온대.
아, 알았다.
빨리 지어리. 엄청난 속도로 달려오니까.
뭐 시키면 해야지.
너 입구에는 네가 벙커 질 거야?
아니 그냥 나 깔아놓은 거다.
난 배... 누가 또 화난 거지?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나한테
조심하세요, 사령관님. 날이 저물어 가요. 감염체들이 곧 몰려나올 겁니다.
나도 수비를 하긴 할 건데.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 정말 피곤하군. 뭐 시키면 해야지.
가 부족합니다.
해가 떨어졌군요. 날이 밝을 때까지 놈들의 공격을 버텨내야 합니다.
아, 진짜 빠르네, 니 말대로.
빠르다니까. 어마어마한 속도로 달려오지, 속도감인데.
이 총 팔아버릴까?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 확실해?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부식군주가 감지되어 놈들은 날 수 있으니
아이씨.
폐하가
예의주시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구십군주, 구십군주 걸렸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무지군주는 은근 괜찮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 업그레이드.
그 일꾼에 흑사병 걸리는 거 조심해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음.
난 배신자가 아니야.
아, 맞다.
나? 확실해?
역병탄약 올려야지.
알아서 하라고. 난 배신.
야니, 어.
이 총 팔아버. 나? 나? 확실해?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얘는, 얘는 왜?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지어야지 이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여다 여다 임마. 두 번째는 그거
나의
기지가
아니고.
어, 근데 이제 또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 시키면 해야지.
왕저글링이나 이런 거 띄울까봐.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지금은 구십군주잖아.
느낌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그렇군.
안 좋아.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훈련된 강타 온라인.
업그레이드 완료.
아, 대집하겠보.
방사능 파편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그래, 이거, 이걸로 하는 거다.
적을 묻어버려.
이 총 팔아버릴까?
음, 좋네. 오, 극사병 걸렸어.
기지가 공격받고
황제 폐하가 귀에 계신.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뭔데? 보급 벙커 있는 애들 왜 나와 있는데?
나는 모른다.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왜 나와서 뒤져 있노 얘네들은? 아, 흑사병 걸려서 죽은 건가?
그럴 수도 있겠네.
훈련은 됐다고.
굉장히 어처구니 없는데?
업그레이드 완료.
어, 또 왔다.
밤이 거의 끝나갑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낮이 되면 다시 안전하게 움직일 수 있을 거예요.
이 총 파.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나의 자치령이다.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옳든 그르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이거 안에서, 안에서 막 죽는데?
알아서 하라고.
너 벙커 안에서 막 애들 죽어. 방금 반수 줄어들었는데?
어, 흑, 흑사병 걸렸나 보네.
오, 건물 안에서도 흑사병이 걸리나 보네.
아니, 총 줍는 과정에서 했겠, 그렇게 됐나 보지.
잘 들으세요, 사령관님. 감염이 퍼지는 걸 막으려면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파괴해야 해요.
아니야, 그 안에서 없어졌어, 안에서.
제가 미리 몇 개 표시해뒀습니다.
벙커 안에 있으면 흑사병 안 걸린다.
좋습니다.
근데 왜 없어졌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도 모르지.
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버그 좀만 겜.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베스핀 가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고 있어. 진정하라고. 황제 폐하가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
우리가
즐길 준비가 되어.
오, 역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감염을 꽤 많이 제거한 것 같군요. 계속 이렇게 가면 됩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역병 타냐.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막 에스씨브이 돌아다니고 난리 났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네. 나의 자치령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천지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야, 알렉산더 던지고 해리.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어, 알았다.
언제 어디서
해가 곧 질 것 같네요.
이제
어, 생각보다
어둠에 대비하세요.
배쇄진을 쳐야 한다.
많이 못 부쉈다.
그러게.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별로 철거력이 시원치 않네 내가.
계속하자. 나의 자치.
건설 불가능한 곳은 확실히 알려줬을 텐데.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자치령의 시민들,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서로를
이
힘겨운 밤이 되겠지만 우린 반드시 살아서 아침을 맞이할 겁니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에너지가
피할 수 없다면
에너지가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오, 이거 좋네.
응?
이거 지금 니 방금 쏜 거 핵폭탄.
아, 핵,
폭, 폭독충 나서 폭독충.
이 총 팔아버릴까?
핵선멸.
훈련은 됐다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방벽 하나가 심각한 손상을 입고 있습니다. 저것들은 폭독충이라고 하는 녀석들이에요. 놈들은 산성액을 발사하고 죽을 때 폭발을 하죠.
뚫렸다.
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어, 으악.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패널 써라.
나의 자치령이다.
어, 알았다.
응.
옳든 그르든.
쓰고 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뚫리면 안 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분부대로. 주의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기지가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뭐야, 벙커 깨졌나 보네.
나의 자치령이다.
응? 내 거?
옳든 그르든.
내 거.
어.
갑자기 인구가 막혔다.
명령대로. 네. 준비 완료.
야, 폭독충, 폭독충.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 말도 안 돼. 지금 아몬까지 우리 공격하려는 건가요? 웃기지도 않군요.
받고 있습니다.
계속하자고. 함께 싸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감염체 녀석들, 마음껏 공격하라죠. 곧
제기랄.
나의 자치.
우리의 차례가 올 겁니다.
사박의 적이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죽고 난리 났네.
오, 씨, 안에 씨.
날이 밝았군요.
흑사병 걸린 애들 있노.
이제 움직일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안에 이제 있다니까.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시간이
안에 죽는다니까 계속. 야, 이거
야, 핵,
없을 겁니다.
얘, 얘, 얘.
핵, 핵이다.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 중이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렉산더 한 뭐하노?
기가 필요.
은폐가 없, 은폐 감지를 해야지. 떨어졌다.
잡다.
통제기
야, 니 이렇게 날리면 안 되는데. 큰일 났네.
이거 어떻게 그거 해야 돼?
뭘 어떻게 감시군주 뽑아야지.
아, 맞다.
감시군주로 당연히 봐야지.
이제 감염을 절반가량 제거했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아니, 디, detecting을 나한테 물어보면 어떡하노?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몰랐지. 진짜 몰랐다.
명 상태 좋습니다.
농담 아니라.
전진. 코라르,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십칠 대 일도 문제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하자고. 언제 어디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이런데 끝에는 내가 사거리 안 닿이거든.
황제 폐하.
네가 좀 밀어줘야 돼.
이런데?
맵 끝에는 안 닿인단 말이야, 내가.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어, 일단 뛰어가고 있다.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한다. 그럼 잘 지켜봐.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훈련은 된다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피할 수. 오늘 상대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
감염의 대부분이 제거됐어요. 조금만 더 하면 됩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곧 밤이 될 겁니다. 감염체들에 대비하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뭐, 이거 막고 있대. 이거, 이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고스트네.
어, 그러니까.
Detecting 좀.
어, 일단 갖다 놨대.
황제님이시게.
여기, 여기 대놨다. 어우, 씨, 좆됨.
준비 단단히 하십시오, 사령관님.
이제 삼방향이네.
이제 시작이니까요.
그렇지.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바이로파지. 여기네.
전장에 바이로파지가 감지됩니다.
오, 살았다.
저걸 제거하면 감염이 전파되는 걸 막을
뭐 패널 던지는 건 뭐 알아서 해라.
나의 자치령이다.
수 있죠. 공격할 수 있는 시간은 밤 동안뿐입니다.
야, 얘 터지면은 얘도 흑사병 걸린디.
오늘 밤에 바이로파지를 처치 못한다 해도 너무 걱정 마세요.
어,
내일 또 분명히 돌아올 테니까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염체들이 우리 방벽 하나를 뚫으려고 합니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나의
우와,
행성도 끝입니다.
왜?
놈들이 방벽 하나를 산산조각 낼 기세입니다.
큰일 났네.
이제 배쇄진을 쳐야.
열 개 남았는데?
뚫려서.
열 개 남았는데?
황제
그래? 이제 열 개 남았.
물론 아홉 개 남았다.
나의 난 소모품이 아니라.
보, 보목은 못하겠다.
보목 버려. 지금 못한다, 이거.
계속 이제 배쇄진을 쳐야.
지금, 우리 지금 다 밀리고 있대.
그래?
이건 비인간적이야.
<laughs>
어, 너희 집, 너희 집, 너희 집.
안 파? 다 부쉈다. 보목 안 하면 된다.
내 권위에 도전할 수 없다. 내 힘은 끝이 없다.
이건 비인간적이야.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게임 끝난다.
어,
동맹이 공격 기지가 동맹
끝났다.
그렇네.
지구 집정연합 시절 이후로 이렇게 아슬아슬한 경험은 처음이네요. 저희를 구해주셔서 감사해요, 사령관님.
못할 것 같은.